오늘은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묵상집을 통해서 스가랴 11장 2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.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. 너 잣나무여 곡할지어다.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음이로다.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지어다. 무성한 숲이 엎드러졌도다. 아멘. 숲속에서 나무가 쓰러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은 나무꾼이 열심히 일하고 있고 그 숲의 모든 나무는 내일이면 날카로운 도끼에 잘리지 않을까 두려워 떨고 있다는 표지입니다. 우리는 도끼에 베어지도록 표시되어 있는 나무들과 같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나무 하나가 베어 넘어지면 아무리 큰 잣나무든 아무리 작은 전나무든 도적처럼 임하는 정해진 때가 되면 모든 나무가 그렇게 되리라는 것을 상기해야 합니다. 우리는 종종 죽음에 관해 들을 때 그것에 대해 무감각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는 죽은 사람을 애도하는 종이 울릴 때 조용히 잠을 자서도 안 됩니다. 우리는 죽음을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 중 가장 심각한 사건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이 다가오고 있음을 진지하게 생각해야 합니다. 우리의 영원한 운명이 이 짧은 시간에 달려 있는데 한가롭게 오락이나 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입니다. 칼이 칼집에서 나와 있습니다. 우리는 그것을 하찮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. 그것은 잘 갈아져 날이 아주 날카롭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장난해서는 안 됩니다. 죽음을 대비하지 않는 사람은 바보라도 큰 바보로서 미친 사람입니다. 하나님의 음성이 숲의 나무들 사이에서 들릴 때 무화과나무와 느릅나무와 잣나무 등 모든 나무는 똑같이 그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. 그리스도의 종이여, 준비하십시오. 왜냐하면 주님은 불의한 세상이 그분을 전혀 바라보지 않을 때 갑작스럽게 임하시기 때문입니다. 당신은 그분의 사역에 충실해야 합니다. 왜냐하면 당신을 위한 무덤이 곧 준비될 것이기 때문입니다. 부모들이여, 준비하십시오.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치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그들은 곧 고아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. 사업가들이여, 준비하십시오. 당신의 사업이 말씀에 부합하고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주의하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이 땅에서 당신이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 곧 끝나고 선악간에 자신의 행위에 대해 회개하도록 부르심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
우리는 위대하신 왕의 심판대 앞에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는 은혜의 선언을 들을 수 있도록 조심해야 하겠습니다. 아멘. 생명의 주인 되시고 삶과 죽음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, 우리의 죽음 또는 세상의 마지막 날이 갑작스럽게 임하게 될 것을 우리가 압니다. 그러나 죽음에 대하여, 영원한 세상에 대하여 생각하지 않고 단지 오늘의 삶과 또 우리의 문제들 그리고 세상의 일들에 빠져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. 오늘 우리의 삶이 죽음을 대비하는 삶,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한 날이 되도록 지혜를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옵소서. 이 땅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영적인 일들, 또 일상적인 일들, 또 부모로서의 일들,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럽고 진실하게 행하게 하여 주시고, 그리하여서 이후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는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